에, 상감에 있어.
이구만. 정말 산에 갈 정의를 싸자고.
야, 하늘에 땅에 보낼 돈 싸자고 거기서도 돈 벌기 영 바쁘다.
에요, 거기서도 까이고를 해가지고 물가랑 싹 올랐다 합더구만.
그래 말이야. 고수하고 뒷수랑 다 합했다며.
에, 거기 가는 데는 택배 빠름다. 여기 어떻습도?
그게 뭐요?
일용 보신 카드.
어, 어, 옳소, 옳소. 거기서도 뭐 사회 보세랑 다 썼다대.
그렇지. 사람 사는데 똑같지 뭐. 거기도 얘 발전했겠는데 이 본츠를 보내깁소.
이, 이, 그게 어떻게 보냐. 배척도 없는 걸.
엄마야, 어제 없음도 어제 곰만 쌍했는데.
에이, 내들이 거기서도 뭐 꼬수랑 있겠지 무슨.
오야, 입다뿐이겠음도. 소페 짠도 있지. 요거, 요거 쏘지?
아이, 이 핑고를 보낸단 말이.
예.
아이, 거기서 이 핑고 쓴단 말이.
엄마야, 벌써 이동, 렌통 다 들어갔었구만.
에라 모르겠다. 보내자.
요거, 요거, 요건 소지 껍데기. 정말 차를 보낼 바에는 예, 이 라이야 올지도 보내야 잼도.
그게 어떻게, 뭐지 그게?
어제 거기서도 교통규칙이 생겨서 차를 몰 때 전화하면은 이백 원 벌금에 삼 점 코하면 오짐도.
어, 어, 정말 그렇다. 어?
이거는 충den치. 이게 없으면 아이 됐구만.
어제
야, 댄스 없으면 죽은 사람이 땅에 올라와 충전하겠음도.
이게 몽땅 얼마요?
총 천오백오십팔 원, 천오백 원만 줍소.
어째 그리 비싸?
비싸모 이 본수 비싸구만. 요새 그저 미국 관세 올라 더 하구만.
아, 아, 옳소. 어, 그 명함 짜주.
어, 예, 여기 있습니다. 많이 선전해 주시오, 예?
아이, 내 쓰는 게 아니라 태울 때 같이 태워 보내자고. 만약에 그쪽에서 무슨 수리할 게 있으면 거기서도 저래 여기다가 연락하게.
예?
빠이빠이.